명광 등산화에서 만든 장애인용 신발과 이 신발은 무지외반증 여성용 캐러반 신발입니다. 이 신발의 특징은 발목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무지외반증으로 튀어나온 부분에 부드러운 가죽을 넣어서 창을, 창도 미끄럽지 않는 창으로 해서 워킹하는데 아주 좋게 만든 무지외반증용 신발입니다. 무지외반증용 신발은 에, 보통 일반적인 발과는 달리 발에 엄지 발톱이 있는 쪽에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뭐 메추리알 만큼이나 달고 다닐 정도로 튀어나온 발, 발도 있지만은 여기는 약간의 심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무지외반증 신발은 이렇게 만든다는 거. 요거는 평상시에도 신고, 에, 간단한 둘레길, 여행, 산행, 전문 사, 산행용으로는 부적합하지만 이 트레킹용, 일반적으로 여행하러다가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추천합니다. 이 캐러반이라는 신발은 그런 용도의 신발입니다. 또 하나, 이 티로라는, 에, 현재 이 신발을 제가 만든 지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바꾸고 바꾸고 하면서 이 약간의 약간씩 변동이 주면서 지금 완벽한 내가 원하는 상태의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티로라는 이렇게 목이 긴 것과 짧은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무방합니다. 이거 그러나 이, 이 티로라로 신고 여행용으로 신다든가 아니면은 카메라맨들 이런 분들이 신을 때는 반드시 이 긴 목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등산화로 대표적인 신발은 제가 만든 신발로, 에, 이게 알파인입니다. 알파인. 요거는 전문 산악인이 신어야 될 신발이고, 해외 원정 갔을 때, 히말라야 뭐 이런 데 갔을 때는 반드시 이 정도 신발을 신어야 됩니다. 요걸 이제 그 사람의 용도에 맞게 신발을 제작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이 창입니다. 창. 등산화에는 창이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창. 창이 얇아도 안 되고 또 가벼워도 안 되고, 이 무게가 한, 이 한 짝에 일 킬로그램에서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게 적당한 무게입니다. 왜 그렇게 무거워야 되느냐? 가벼우면은 처음에 걸을 때는, 시작할 때는 한 일, 일, 이 킬로그램는 아주 좋아요. 그렇지만 장시간 산행을 하게 되면은 무거운 신발이 훨씬 더 피로가 덜합니다. 안전하고. 이 발바닥을 그러고 하루 한 여덟 시간 산행을 한다 그러면은 이 발바닥이, 일반 신발들은 발바닥이 매우 불편해요. 아파요. 근데 이 창에서 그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창이 두껍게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장시간 걸었을 때 발이 편하는 거. 그리고 이거, 이 신발은 이 고어텍스가 들어있으면서 방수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안에도 전부 다 제 신발은 모든 제품을 다 가죽으로만 제작합니다. 이 안에도 뭐 전부가 가죽이지만 또 이 신발의 원칙은 제 원칙대로 한다면은 이 가죽을 자르지 않고 통으로 만드는 게 제 원칙입니다. 통으로 만들, 만들어야 이 이순 자국이, 자국으로 방수, 방수를 할 수 있고, 또 오래 신어도 이거 터지질 않고, 보통 이런 신발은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가까이는 충분히 신습니다. 그리고 이 가죽의 특징은 가죽 두께가 이렇게 영 점 삼 이상 되는 영 점 사, 영 점 삼 이런 소가죽으로다가 방수 가죽을 씁니다. 오일 가죽, 오일피를 쓰기 때문에 가죽에서도 방수가 되지만은 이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장시간 신어도 오래 신을 수 있습니다. 까져도 기스가 나도 약칠해 가지고 바꾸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원위치 새 신발처럼 되는, 이게 지금 오 년 된 신발인데 창 굽갈이 하는 신발인데 지금 현재 이게 새 신발처럼 됐습니다. 이게 요와 마찬가지로 모든 신발은 예, 가죽, 가죽을 중요시하고 예, 만드는 과정을 예, 완전 백 퍼센트 수제, 수공으로, 이게 바느질도 미싱으로 않고 수공으로 이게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거 지금 우리 집에 알파인 골드, 알파인 골드는 상의 삼 중으로 제작이 됩니다. 목이 높고 두껍고 방수가 되고 또 보온이 되고 이런 용도를 만들고 있는 게 우리 집의 알파인 골드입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라스트, 라스트가 예, 등산용이나 아니면은 그냥 보헤미안, 보행할 때 신는 신발, 아니면 이 둘레길 트레킹 할 때, 여행 갈 때 신는 신발, 이런 신발로 라스트가 더 정해져 있습니다. 라스트는 등산용은 양말을 두 켤레 신게끔 만들어져 있는 게 지금 이 라스트이고, 거기서 이제 발이, 볼이 넓은 사람, 좁은 사람, 평발인 사람, 평발이 아닌 사람, 이런 사람들 다 체크를 해가지고 이 그 발에 맞는 거를 다, 다 준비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집에는 이 라스트가 같은 한 사이즈에 일곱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요. 볼이 얇은 사람, 두꺼운 사람, 또 이 아치가 올라가 있는 사람. 그래서 이 센터가, 신발의 센터를 잘 맞춰주는 게 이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이거 중창입니다. 중창. 모든 신발은 이 중창에 이 허리쇠가 들어가야만 되는, 되는 겁니다. 요거는, 에, 우리 허리하고 직결되는, 에, 이 신발 바닥에 허리쇠는 반드시 내, 내 몸을 지탱해주는 주춧돌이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신발을 만들 때 반드시 허리쇠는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허리쇠가 괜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센터를 잡아주고 변형이 없게 만들어주고 잡, 잡아줘야만이 내가 걸을 때 흔들리지 않고 그냥 일정하게 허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허리쇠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발이 어디가 불편하다, 뭐 오래 신으면 편해진다, 이런 것을 하는데, 원칙은 이 신발을 시-, 처음에 제, 제가 마-, 만들었을 때 이 센터를 중요시 보기 때문에 바-, 그 사람의 발 모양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발 모양이 평발이라든가 칼발이라든가 너무 이렇게 두꺼운 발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발을, 발에서, 에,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을 시-, 그 신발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발, 발 기능, 기능성 신발, 이런 신발을 만들고 있는데, 요 신발을 만들, 이렇게까지 내가 이 신발을 연구 개발하기까지는 오십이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오십이 년간 이 신발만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 무지 외반전용 신발은, 에, 일반 정상인 시-, 발 모양처럼 내기 만드는 게 이 특징입니다. 제 신발은. 요 신발이 그냥 일반적으로 평상화로 만들 신발인데 신었을 때는 아주 편하다는 거. 그리고 이 신발의 중요성은 창에 있다는 거. 요걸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